안녕하세요. 오늘 드라마입니다. 오늘 리뷰할 드라마는 긴장감 넘치는 전개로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보물섬 3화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박형식이 대산을 떠난 뒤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위험한 계획을 실행하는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제가 비자금 일부를 빼돌렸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꿉니다. 그가 떠난 이유, 그리고 앞으로 벌어질 일들까지. 박형식은 대산에서의 생활을 끝내고 자신만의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의 선택이 가져올 위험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과연 그는 무사히 이 계획을 실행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3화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박형식, 대산을 떠나다. 박형식은 대산에서 도망치듯 빠져나옵니다. 그의 손에는 절대 없어서는 안 될 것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비자금 일부를 빼돌렸습니다. 그는 단순히 도망친 것이 아닙니다. 대산의 돈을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그가 빼돌린 돈은 얼마나 될까? 왜 그런 위험한 선택을 했을까? 그가 노리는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 그의 표정에는 결연한 의지와 두려움이 공존합니다. 이제부터 그가 하는 모든 행동은 대산을 완전히 뒤흔들 위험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위험한 계획의 시작. 박형식은 비자금을 빼돌린 후 본격적인 계획을 실행하기 시작합니다. 이 돈을 가지고 그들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 그는 대산을 떠나온 순간부터 단순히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반격할 방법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세운 계획은 무엇일까? 대산을 무너뜨리려는 걸까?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는 걸까? 그의 선택이 초래할 결과는? 하지만 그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그를 쫓는 그림자도 서서히 드리워집니다. 쫓기는 남자, 점점 좁혀오는 포위망. 박형식이 대산을 떠난 후 그의 움직임을 감지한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비자금이 사라졌다고? 설마 박형식? 대산 내부에서도 이미 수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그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정체가 들키는 순간 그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 그가 빼돌린 돈을 돌려놓지 않으면 대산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그는 조용히 움직여야 했지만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의 존재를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없어. 빨리 움직여야 해. 박형식은 점점 더 위험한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밝혀질 순간이 다가오다. 박형식은 비자금을 빼돌렸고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대산은 그의 존재를 감지하고 점점 포위망을 좁혀온다. 그의 계획이 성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모든 것이 무너질지는 아직 알 수 없다. 이제 그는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과연 그는 대산을 피해 도망칠 것인지 아니면 이 돈을 이용해 더 큰 한방을 준비할 것인지, 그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 이제부터의 한 걸음 한 걸음이 그의 운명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과연 박형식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를 쫓는 사람들은 얼마나 가까이 다가왔을까요?
예상되는 다음 전개. 박형식은 비자금을 이용해 대산을 무너뜨릴 계획을 실행하려 한다. 대산 측에서는 그의 행방을 쫓기 시작하며 점점 더 압박을 가한다. 박형식은 신뢰할 수 있는 동맹을 찾으려 하지만 쉽지 않은 상황에 부딪힌다. 그의 계획이 성공할 것 같지만 뜻밖의 배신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다. 대산의 반격이 시작되며 박형식은 더욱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된다. 이상 오늘 드라마였습니다.